고구마 커.
아, 이거 캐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.
알지.
응?
힘들어. 어이구, 뭐요? 이거, <laughs> 어찌 새끼를 어디서 잡았어요? <laughs>
아, 오늘 뭐 하러 오셨어요?
아파트에 며칠 동안 못 왔지.
아, 저도 누가 오시네. 이따.
저 아니다. 저 지나간 사람들인갑네.
아우, 더워라.
고구마가 그래도 있네.
아우, 더워라. 아유, 이제 한 골.
이걸 도굴 캤는가?
이건 아래께 캐갖고.
아.
나오나? 응. 보자, 보자.
에헤이, 난 무거운 거 했네.
내 고구마 끝이다. 많이 나오진 않아네.
예.
그죠? 그 밑에 작은 거 나왔다.
여기 뒤에 숨어 들어가는데.
응.
<laughs> 고구마 가서 있다 하면 되지.
아니, 요 있네, 요거, 요거.
이거는 고구마에.
응?
고구마는 엄청 고구마인데.
아우, 또 봐라. 무시도 나왔어요, 무시.
무시가 거기서 왜 나와?
있네. 이 무, 무.
아, 이거 뭐라 한다고? 아, 또 이렇게 많이 컸다.
<laughs>
이 파가 얘 봐봐, 이렇게 많이 컸네.
그래.
비가 질금질금 데다가 할게 그것 좀 줘놨더만.
아.
그리고 뭐 고구마 캐는가 싶어 올라와 봤다.
어머, 없네. 거기는.
뭐라 없지.
잡았나? 응?
와, 진짜.
어디, 어디, 어디?